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양이 아빠입니다. 벌써 5번째 영상인데요. 제 스스로의 약속처럼 하루에 하나의 영상은 꼭 찍어서 준비를 하던 업데이트를 하던 하자, 이렇게 제 목표라서 꾸준하게 올리는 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알아볼 주제가 위에 적혀 있는 대로 핫월렛과 콜드월렛입니다. 많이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신데 아마 듣다 보면 아, 이게 이거였구나 하는 그런 걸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혹시 제가 영상을 다른 분께 보여드렸는데 어제 올린 영상이 약 20분 정도 되더라고요. 하시는 말씀이 좀 빠른 타임으로 가져가라, 보시는 분들이 편할 수 있게. 그래서 깊게 들어가진 않고 빨리빨리 중요한 정보만 전달할 수 있도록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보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예, 다음 이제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핫월렛과 콜드월렛. <clears throat> Hot, 뜨겁다, cold wallet, 차갑다. 이 용어를 구분하는 기준이 여기 보시면 온라인상에 접속되어 있는 지갑, 온라인상에 접속되어 있지 않은 지갑, 요렇게 나누어 있습니다. 거래소도 마찬가지고 일반 개인도 마찬가지고 핫월렛과 콜드월렛은 분명히 구분해서 지금도 쓰고 있는 내용이고, 이따가 나올 거지만 업비트 해킹 관련해서도 핫월렛에 있는 이더리움이 탈취됐다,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조금 더 이제 기술적으로 들어가면은 뭐 어떤 단계에서 할 수 있는 그 부분이 이 차이가 있는 차이가 어떤 단계가 좀 다른 게 있는데 그 부분까지는 언급하지 않고 단순히 쉽게 온라인상에 접근되어 있다, 접근되어 있지 않다, 이걸로 핫월렛과 콜드월렛을 나누는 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온라인상에 접속되어 있으면 보안성이 조금 낮죠. 그리고 대신 이제 금방 접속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고 네트워크가 가능하고, 콜드월렛은 보안성은 높지만 불편하다, 네트워크 차단된다. 우리 간단하게 그냥 생각을 할 때 컴퓨터에 꽂혀져 있는 하드디스크는 우리가 바로 접속해서 연결이 돼서 쉽게 자료를 액세스할 수 있지만, 그래서 외장하드에 담아둔 거는 외장하드를 컴퓨터에 연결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지만, 예를 들어 주요 자료인 것 같은 경우는 뭐 해킹의 위험이나 뭐 삭제될 위험이 상당히 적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많이 알고 계시죠? myetherwallet, metamask, 그리고 뭐 엔진 지갑 이렇게까지 있고, 뭐 콜드월렛의 대표적으로는 나노렛저, 트레저, USB 보관, 페이퍼월렛 이렇게 있는데, private key가 담긴 파일이 있는데 그걸 USB에 보관하더라도 뭐 cold wallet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인터넷이 접속되지 않은 환경에다 두는 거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인터넷과 접속이 불가능한 상태를 cold wallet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온라인에 연결되어 있어서 해킹으로 개인 키가 탈취될 가능성이 있다. 여기 개인 키는 나중에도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가 흔히 은행을 생각하면은 계좌가 있고 거기에 따른 비밀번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밀번호를 개인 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쉽습니다. 간단하게 그 뭐 비밀번호가 뭐 1111 은행이라고 한다면 1111을 우리가 어디에 컴퓨터에 저장해 놓으면은 해커가 사실 해킹을 해서 가져갈 가능성이 존재를 하지만 1111을 내 머릿속이나 아니면 뭐 메모지나 이런 데서 밖으로 빼놓는다면은 이제 해커가 노출될 염려가 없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래소에서는 핫월렛과 콜드월렛을 분리하여 고객 자산을 관리하고, 예, 콜드월렛은 핫월렛에 접속할 수 있는 개인 키를 물리적으로 분리해 놓는다. 예, 이렇게 좀 쉽게 이해하시면, 인터넷이 접속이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이 두 가지를 따라서 핫월렛과 콜드월렛이 있고, 대표적으로는 웹에서 접속하는 방식이 myetherwallet, metamask, hot wallet, 그리고 하드웨어, 실질적으로 물리적인 뭐 USB 모양 형태의 하드웨어로 저장하는 지갑, 뭐 조금 더 따지면 private key를 외부에 저장하는 방법, 그거를 cold wallet이라고 하고, 나노렛저나 트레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대해서 제가 기사를 찾아놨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이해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기사랑 예시 자료를 한번 찾아볼게요. 예, 첫 번째 말했던 myetherwallet입니다. 요런 모양입니다. 근데 사실 myetherwallet도 할 말이 많은데 해커들이 정말 <laughs> 우리들의 돈을 뜯어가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데, 뭐 사이트 액세스 하다가 뭐 요 부분에 점 하나가 다른다던가 뭐 영어 E가 뭐 다른 철자로 돼 있다던가 해서 이 뮤도 해킹 사이트가 워낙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사이트, 정확한 주소로 들어가는 걸 권장드리고, 이 부분에서도 해킹 당하신 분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이 웹에서 접속할 수 있게 뭐 access my wallet, 그래서 이쪽으로 접속을 하게 되면은 뭐 뮤커넥트나 뭐 하드웨어 wallet을 접속해서 들어가는 방법. 이가 이 뮤에 접속하는데도 소프트웨어 키로 들어가면은 이제 그 hot wallet이 적용이 되지만, 뮤로 접속할 때 하드웨어로 접속을 하게 되면 이건 역시 cold wallet으로 접속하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뮤 접속할 때도 뮤 자체는 기본적으로 웹 기반이긴 하지만 하드웨어과 cold wallet을 두 개 <clears throat> 접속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보면은 하드웨어 wallet 적혀있죠. 뭐 렛저 월렛, 피니, 트레저, 비박스, 뭐 스칼럿, 키피, 엑스월렛. 뭐 이건 크게 유명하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브라우저 extension, 이거는 <clears throat> metamask인데, metamask는 크롬 브라우저 있잖아요. 크롬 브라우저에 확장 프로그램으로 설치를 해서 쉽게 접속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뒤쪽에 설명이 나올 거고요. 그래서 소프트웨어는 keystore 파일, 아까 얘기했던 잠깐 파일, 그러니까 private key랑 세부 정보가 들어간 keystore 파일을 따로 이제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밖으로 빼면 하드웨어 뭐 cold wallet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보통은 컴퓨터에 저장을 하고 있으니까 뭐 keystore 파일이나 mnemonic key, private key, mnemonic도 뒤에 가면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일단 뮤는 이런 형태로 생겼고요. 제가 액세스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하고요. metamask는 요 여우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신기하죠? 지금 마우스 움직이는데 여우 머리가 왔다 갔다 돌아가죠. Bring Ethereum to your browser 이렇게 돼 있어서 Get Chrome Extension, 크롬 그 확장 프로그램을 깔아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metamask나 뮤 같은 경우도 뭐 iOS나 지금 핸드폰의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나와 있어서 실제로 그 앱을 통해서 접속하는 경우도 많아서 한번 그 부분도 한번 깔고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metamask나 뭐 뮤 사용법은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서 유튜브나 이런 걸 보시는 게 오히려 더 정확할 것 같고요. 한 번만 따라해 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이제 cold wallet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나노렛저, 렛저 나노 S 뭐 이렇게 <laughs> 되어 있는데 진짜 실제로 USB 스틱 같이 생겼죠. 여기 보면은 뭐 키 세팅하는 방법, 이거 역시도 사용법도 인터넷에 워낙 많은 정보가 있어서 따로 설명은 하진 않고요. 가격대는 보통 뭐 하이마트나 이런 데서도 판다고 하는데 쿠팡에서도 팔고요. 한 13만원에서 20만원 사이 정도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이거를 뭐 cold wallet 얘기하면은 private key를 여기다 저장을 해 놓는 거라서 이 키가 없으면 내 지갑 액세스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물리적으로 인터넷에 분리가 되어 있는 거죠. 실제로 물리적으로. 그래서 여기다 담아둘 경우는 해킹 위험이 뭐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대신 큰 문제가 있죠. 열쇠를 잊어버리면 못 찾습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 보신 분들은 이 나노렛저를 두 개를 백업해 가지고 가지고 다니시는 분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하드웨어 wallet이라서 이 키가 여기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이 자체도 분실의 염려가 있어서 뭐 그렇게 따지면 저는 이제 주변 분들한테 설명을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가 은행 계좌가 있고 비밀번호가 있어도 보이스피싱으로 당할 수도 있지 않느냐. 그거는 보안은 어차피 개인이 지키는 거라서 어느 정도까지는 보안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해야 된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 트레저, 요것도 뭐 1, 2위 하는 그런 하드웨어 wallet, cold wallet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역할은 아까 봤던 그 나노 월렛이랑 거의 흡사합니다. 뭐 방법은 조금 다르겠지만, 그래서 아까 myetherwallet에서 보셔도 이 접속 가능한 부분에 보면은 트레저 렛저 wallet, 그러니까 그거를 private key를 접속할 수 있는 hard wallet을 끼우고 이 myetherwallet을 통해서 이더리움 지갑으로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지원하는 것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보면은 뭐 아까 나노 렛저도 그렇지만 계속 자기네들이 이제 사용 가능한 코인들도 추가를 하지만 뭐 플러스 1000개, 1000개 이상의 코인을 거래 가능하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퍼 월렛, 페이퍼 월렛은 그 인터넷에 접속하지 않도록 그 private key를 밖으로 출력해서 종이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걸로 말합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미국의 윙클보스 형제가 이 paper wallet을 출력을 해서 은행 그 뭐라 그러지? 그 글러브 박스, 개인 safety box에다가 보관해 놓는다고 이렇게 들었거든요. 아무튼 이 paper wallet을 사용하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 예, 이런 형태가 있다는 걸 한번 알아두시고, 예. 그리고 이제 업비트 기사를 한번 볼게요. 업비트. 이 업비트에서 사라진 부분도 상당히 많이 사라졌죠. 34만 2천 개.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해킹을 당했냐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위에 길을 한번 볼게요. 업비트는 이중 이더리움만 비정상적으로 출금됐으며 다른 암호화폐 출금은 핫 월렛에서 콜드 월렛으로 옮기며 이루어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콜드 월렛은 핫 월렛과 다르게 오프라인 상태에서 암호화폐를 보관하는 지갑입니다. cold wallet이 hot wallet에 비해 보안이 높지만 자산 이동 시 효율성이 낮아 암호 거래소는 일부 자산을 핫 월렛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핫 월렛에 보관하는 비중과 cold wallet에 보관하는 비중을 거래소마다 조금 가져가고 있는데요. 한국 쪽에서는 hot wallet은 30%, cold wallet은 70% 대략 요 비중으로 하고 있고, 이 비중이 조금 높거나 낮은 상태로 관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요 코인원에 있는 이제 공지사항인데요. 코인원 공지사항에 보면은 코인원은 사단법인 블록체인 협회 회원사로 2017년 12월 협회가 발표한 자율규제안을 적극 준수하고 있습니다. 당시 협회는 각 거래소가 보유한 암호화폐 자산 중 70% 이상을 네트워크가 차단된 콜드월렛에 보관하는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콜드월렛을 접속할 수 이 cold wallet에 저장된 암호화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리적으로 이 키를 잊어버리지 않는 한 해킹이 불가능하니까 뭐 multisig도 뒤에 나와 설명을 하겠지만 multisig나 아니면 뭐 원래 백업을 통해서 아니면 실제로 보관하는 방법을 금고에 넣는, 물리적으로 넣는다던가 이런 방법을 통해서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핫월렛은 이제 입출금은 편하고 아까 설명드린 대로 입출금은 편하고 사용이 편하지만 해킹의 우려가 있는 것 따라서 거래소 역시 아니면 개인도 마찬가지로 필요에 따라서 핫월렛과 콜드월렛을 이제 조정해서 사용하는 그런 방법으로 가고 있습니다. 업비트 해킹 기사를 보시면 핫월렛과 콜드월렛이 어떻게 설명이 되어 있는지 좀 쉽게 아실 수 있고요. 거기에 나오는 것들 뭐 뮤 설명드린 뭐 myetherwallet 뮤, metamask, 뭐 나노렛저, 트레저 등 뭐 페이퍼월렛 이런 형태가 있으니까 한번 뉴스를 통해서 이 용어들과 함께 보시면은 아, 이게 이거구나 하는 걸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말을 조금 오늘은 빨리 해봤는데 충분히 전달이 되었을 것 같네요. 오늘은. <laughs> 예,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 많이 들어보신 내용이라서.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의견을 하나 추가를 한다면 좀 신뢰성이 높은 거래소들 100% 해킹을 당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 개인이 보안에 자신이 없다면 콜드월렛에 담아두거나 개인이 뭐 핫월렛에 담아두는 것보다 거래소에 담아두는 편이 조금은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거래소에 담아두면은 해킹에 대한 위험이 거래소 책임이 되지만 private key나 아니면 뭐 cold wallet을 관리하는 내가 뭔가 실수를 했을 때 발생하는 문제점은 결국 다 제가 책임을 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보안에 자신이 없는 경우는 차라리 신뢰성이 있는 거래소, 뭐 메이저 거래소들에 놔두는 게 오히려 더 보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5번째 시간으로 핫월렛과 콜드월렛에 대해서 <clears throat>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혹시나 뭐 궁금한 점이나 뭐 건의사항, 뭐 불만 있으신 점 언제든 환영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충분히 확인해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인데 그래도 읽어 들어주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 조금 더 한 해 한 해 나아갈 때마다 발전된 모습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양이 아빠였습니다.